우리 가족이 조직 스토킹의 희생자가 될 수 있다. 가해자를 사회에서 철저히 배제하자. 조직 스토킹의 정의와 심각성. 조직 스토킹은 특정 개인에게 집중적으로 괴롭힘을 가하는 행위로 이 과정에서 가해자들은 피해자를 향해 불쾌한 말을 속삭이거나 멀리서 크게 소리내어 말하는 행위로 그들을 지속적으로 괴롭힙니다. 이런 행위는 남녀노소 구분 없이 다양한 국적의 사람들이 함께 참여하게 됩니다. 심지어 어린아이들과 외국인도 가해자에 포함될 수 있다는 점에서 이 문제는 더욱 심각합니다. 생활소음과 괴롭힘. 일부 가해자들은 아랫집이나 윗집에서 특수한 장비를 사용하여 생활소음 속에 피해자를 괴롭히는 발언을 섞어 보내기도 합니다. 이러한 지속적인 괴롭힘은 피해자의 일상생활에 악영향을 미치며 정신적 스트레스를 가중시킵니다. 피해자는 그로 인해 심리적 고통이나 불안장애를 겪을 수 있으며 이는 결국 신체적 건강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뇌파 생체 실험과 전파 무기의 위협. 더욱 심각한 것은 이들이 사용하는 기술입니다. 피해자는 뇌파 생체 실험 및 전파 무기의 표적이 되기도 합니다. 이러한 기술로 인해 피해자는 자율성과 자유의지를 상실하고 심지어 사망에 이를 수 있는 위험에 처해 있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공격은 피해자가 자신도 모르게 조종당하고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피해자는 정상적인 상태에서 벗어나며 이는 그들의 삶을 송두리째 바꿀 수 있는 문제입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괴롭힘에 가해지는 사람들은 정말로 자발적인 가해자인 것일까요? 충분한 고찰이 필요합니다. 가해자들 또한 누군가에 의해 조종되는 피해자일 수 있으며 이로 인해 조직 스토킹은 단순한 괴롭힘을 넘어 사회 전체를 통제하고자 하는 시스템의 일부일 가능성이 큽니다. 가해자 증가의 경고 신호. 현재 이러한 가해자들이 사회에서 늘어나는 추세입니다. 주변에서 소란을 피우거나 불쾌한 소음 속삭임을 잘 들어보시면 이러한 상황을 직접 경험할 수 있습니다. 사람들은 이러한 현상이 조직 스토킹으로 행해지고 있다는 사실을 잘 모르고 있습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